친구 여러분, 이것이 질투의 잔혹한 역설입니다. 그것은 보호하려는 것, 즉 사랑을 먹고 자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인 다른 사람과의 연결을 빼앗고 그것을 무기로 변형시켜 우리의 사랑이 우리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게 만들고 우리와 가장 소중한 사람들 사이에 균열을 만듭니다. 보시다시피 질투하는 마음은 위험한 거주지입니다. 그것은 의심, 분노, 그리고 궁극적으로 자기 파괴의 온상입니다. 3부 부족함의 그림자, 의심의 온상. 시기는 종종 열등감에 시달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자라납니다. 부족함의 그림자는 우리에게 드리워져 우리 마음에 의심의 씨앗을 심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충분히 좋지 않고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우리 귀에 속삭입니다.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지만 마음이 의심으로 가득 찬 여인을 상상해 보세요. 그녀는 자신을 다른 시각으로 봅니다. 오직 자신의 결점만을 봅니다. 다른 모든 여성은 그녀에게 위협, 잠재적인 경쟁자로 보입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항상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